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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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싸줘요?
예? 아! 네, 머리를 밀러 가요. 왜 미냐고요? 왜 밀겠어요? 왜 밀겠냐고, 어? 씨발, 군대 들어가니까. 아, 나 진짜. 아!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니, 어? 하... 내가 왜 들어가야 되냐고. 물론 저기 한 명 들어가 있긴 해요. 지섭씨라고 좀 머저리 같은 놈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벌써 들어갔거든요. 나만 들어가면 된다고. 아이, 족같네 그냥. 아, 안돼, 내 머리 안돼. 집 떠나. 아, 내가 왜. 아, 통일 아직도 안 됐어? 진짜 나 군대 가기 전에는 통일을 돼 있을 줄 알았는데. 누구 한 명이 지고 들어가면 안 되나? 일단 우린 아님. <laughs> 괜찮아. 링딩딩딩딩. 괜찮아. 링딩딩딩딩. 금방 가. 링딩딩딩딩. 아무렇지 않아. 링딩딩딩딩딩. 국방부의 시계는 금방 간다. 아, 국방워치. 아, 잠깐만. 아, 모자 가져가. <laughs> 모자 가져가. 나 갔다 올게. 아, 추우니까 모자 가져가야겠다. 나 갔다 올게.
쓰고 와.
안 돼. <laughs> 내가 어떻게 긴 머리인데. <laughs> 웃어? 에휴, 이왕 머리도 미는 김에 이빨도 뺄까?
이게 눈썹 밀어.
아, 뭐 눈썹 들면 머리카락은 당근에 못 파나? 아, 여러분, 제 구독자 중에 뭐 20대, 30대도 있고, 아, 이거 뭐야 이씨, 계속. 응? 올라가. 아유 씨.
이거 먹었냐? 홍삼?
갔다 올게.
먹었어, 안 먹었어?
제가 가서 확인해봐.
아, 진짜 내가 너 너무 화가 나는데 엄마. 저런 똥빨랑.
<laughs> 그래, 뭐 한 번 가. 뭐 한 번 가는데 뭐 남자답게 다녀오자. 어? 남자 아니야? 군대 가는 거 아니야? 어? 뭐가 힘들다고? 어? 다 사람 사는 데야. 어? 여보세요. 가고 있어요. 화내지 마요. 나 오늘 기분 안 좋아요. 아, 좀 늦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,
아니,
내가 스타일링 하러 가냐고. 아, 근데 뭐 바로 들어가야 돼요? 아니 뭐 따뜻한 차 한잔 대접하고 싶은데 너 논산 안 가잖아.
예. 누나 안 가자 아무래도.
존나 부럽다.
난 갔잖아. 아, 내가 안 간 거야.
니 군대 아니잖아.
아, 너는 뭐 맞나?
아니 누가 군대를 용산으로 가냐고?
너 맨날 집에서 자잖아.
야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춥냐?
무슨 말인지 알고. 내가 추우니까 좀 빨리 좀 오시라고.
다시.
그 미키마우스 쪽으로 갈까요? 미키마우스?
예, 그쪽으로 오세요. 일단 쪽문 쪽으로 가겠다고.
아, 알겠습니다.
예. 선생님. 아유, 이분은 아니시네.
아, 어디 있어? 아, 미키마우스로 오라니까.
아니, 나 여기 쪽문으로 왔어.
아, 미키. 아, 아니, 병신이야?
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, 내가 쪽문으로 그랬잖아.
아, 진짜. 아, 이게. 아, 내가 미키마우스 쪽으로 간다고 했잖아.
아, 뭐 미키마우스야. 디즈니랜드도 아니고. 이제 빨리 와. 빨리 여기 나 지금 조금만 내려왔어 심지어.
네? 너는 군대 가긴 가야겠다.
<laughs> 아, 내가 너한테 내 머리 밀 권한 주잖아.
아, 내가 미는 거야?
아이, 뭐 같이 밀래 그럼 미용사랑?
<laughs> 나 그냥 보고 있으라고 했는데.
너 씨발 남의 고통이 웃기지?
아무래도 좀 웃기지? 그러니까 나오지 않았을까?
안녕하세요.
여기서 미는 거 아니야 그러면?
모르죠. 너무 의미부여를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고. 니 혼자가 근데? 아니 남들 다 가는 거 왜 이렇게 막.
이지덕은 조용히 갔어?
아 그러니까 둘 다 이해가 안 간다고. 근데 휴가가 별로 없으세요 공익은? 죄송한데.
똑같지 않아요?
아니 아니죠. 너네들은 휴가로 받는 휴가들이 없잖아. 휴가를 주나? 뭘 잘했다고 주지?
뭐 <clears throat>
상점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케어를 좀 더 잘하면 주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일 잘하면 어차피 군대에서도 일 잘하면은 주잖아.
아 그렇긴 하지. 근데 그거는 이제 잠을 거기서 잤을 때 얘기고, 너는 매일매일이 사실 휴가가 아닌가.
어, 그치.
꿀이 아닌 걸 어떻게든.
왜?
아니 요양원이든 어디든 당신 지금 걸어 다닐 거잖아.
그럼 거기선 기어다니냐고.
호복을 하죠 아무래도.
아, 우리도 가끔씩 해 거기서.
아니 그건 닦는 거잖아 이제. <laughs> 이런 거.
<laughs> 아니, 어쨌든 자세 비슷하잖아.
그리고 바닥을 네가 이러고 닦을 거야? 밀대로 닦을 거 아니야.
아니 근데 이게 너무 모르는 말씀이신 게, 만약에 할머니 가다가 뭘 흘렸어.
뭘
그럼 거기서 그 긴박한 순간에 밀대 가져와서 여유롭게 어? 이렇게 부르주아만 이렇게 닦겠어? 안 닦지. 어? 바로 그냥 어 할머니 괜찮으세요? Swapping swapping.
선생님, 님 말이 좀
에.
sweeping 아니에요?
아, swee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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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eeping.
Swapping은 좀.
아, 죄송해요. 제가 요즘 예, 요즘 한 밀어보겠냐고?
이거 쓰면 안 되겠네요. 아, 전 괜찮다고. 해봤어요, 제가 해봤어요. 군대 가서 해봤는데
안 해봤어요? 예, 예. 손맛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?
아, 그것도 그렇고 한 명은 망쳐놨거든요. 그래가지고
여기서 커피나 먹으라고?
제 친구 가가지고 찐따 되면 안 되기 때문에.
스크래치까지 넣어줬어요? 아, 스크래치 넣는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약간 그거 포그바 아시죠?
잘못해서?
포그바 에디션 느낌으로.
아, 여기.
<laughs> 그죠, 그 해리포터 여기 자국 있는 거 아시죠?
아, 여기 이마에다가.
이마에 자국 있는 거. 그래서 하극상이 될 뻔했다. 선임 머리를 이렇게 깎다가.
아, 선임머리 그렇게 민 거예요?
네.
이모님 혹시 이거 언제 자를 수... 왼쪽에 앉으면 될까요? 네. 아, 엄청 길던데 생각보다?
아니, 이걸 직관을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근데 전 이런 걸로 막 그렇게 찌질하게 이게 아니라 누구처럼 호들갑 떨면서 그러지 않아요. 아, 뭐 이왕 한번 가는 거 시원하게 한번 밀면 되지 않나? 어? 어?
잘 어울리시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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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원래 양옆 어? 어? 어?
싸줘요?
예? 아, 샴푸도 해요?
형님 괜찮으세요?
네. 손이 부드러우시네.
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
네. <laughs>
샴푸를 너무 많이 짰네요. 제 것처럼 하면 안 됐었는데. 근데 확실히 머리를 잘라보니까 공익처럼 생겼네요.
해주시고 예, 끝인가요?
네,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
어? 어? 머리 어디 갔지?
다 닦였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번 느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냉기를? 어떠세요?
시원하네요.
머리를 방금 감았는데 머리가 안 오네요.
<laughs> 이 개새끼야.
아우 추워. 내일 2시 입영인가요?
네. 아이고.
오늘 뭐 하시냐고?
뭘 해야 될까요? 그래야죠.
저 원당 얘기 좀 데려다 주세요. 할 거 없으면. 어우 추워.
어우, 추워.
당신 옆에서 춥다는 얘기하면 안 되겠죠?
아이 뭐 그냥 이렇게 된 거? 날달걀로 한번 살아보자고. 어우 머리가 까슬까슬한데. 어? 어디 갔지? 에? 네? 이거 6mm야.
야, 그 저기에는 뭐라고 돼 있어?
아니 이 정도 밀어야 돼. 그런 말 하지 마. 밀고 왔는데. 엄마 3cm형 스포츠 머리로 밀라 했는데. 어? 아 좆됐다.
열차타고 똑같은 애들만 나오니까. 일어납니다. 훈련생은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닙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닥쳐!